수요일 소곤소곤 들꽃 상식 세 번째입니다. 가을 하면 그윽한 들국화의 향연과 또 떠오르는 풍경으로 산 정상에서의 은빛 억새들의 물결과 습지나 갯가의 금빛 갈대들이 군락을 이루며 바람길을 내는 풍경들입니다. 9월부터 11월까지는 많은 지역에서 억새와 갈대 축제가 열리기도 합니다. 억새와 갈대는 사실 외관상으로 쉽게 구분이 가능한데도 꽃이 피는 시기가 같고 생김새가 비슷해 순간적으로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억새는 벼과 억새속, 갈대는 벼과 갈대속으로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억새는 조금 이르게 9월 중순부터 10월 말에 만개하고, 갈대는 9월 말부터 11월 초에 절정을 이룹니다. 가장 쉬운 구분은 자생지인데, 억새는 주로 산이나 들의 양지 바른 곳에서 자라는데 제주도의 오름들에서 눈길을 잡는 것은 억새이고, 수생식물인 갈대는 습지, 갯가, 호수 주변 등 물가에 무리를 지어 서식하는데 습지로 유명한 순천만 해안을 가득 메운 것은 갈대입니다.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갈대는 전 세계에 분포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고 수질정화작용도 하는데 생김새가 비슷한 물억새도 예외적으로 강변에서 서식합니다. 잎은 억새는 가늘고 길며 가장자리가 딱딱한 잔톱니가 있으며 까칠까칠한 질감과 잎맥 가운데는 굵고 하얀색 선이 있고, 갈대는 길고 뾰족한 형태입니다. 억새와 갈대는 색과 꽃으로도 구분되는데 억새는 9월의 줄기 끝에 부채 모양으로 새털같이 하얗거나 은빛 꽃을 가지런히 한쪽 방향으로 피우고 열매가 익어서 반쯤만 고개를 숙이며 은은한 모습을 보입니다. 반면 갈대는 보랏빛을 띤 갈색 혹은 고동색의 꽃을 어지러운 모습으로 벼처럼 고개를 많이 숙입니다. 억새는 키가 1, 2m 정도이고 갈대는 2, 3m 정도 큽니다. 억새는 이름처럼 몹시 억센 줄기를 가졌고 줄기가 날카로워 손을 베일 정도이고 뿌리는 굵은 원기둥 모양으로 옆으로 퍼져나가는데 갈대는 줄기가 길게 뻗어 있으며 수염 같은 잔뿌리가 많습니다. 갈대와 외관상 비슷해 구분이 어려운 식물로 달뿌리 풀이 있는데 벼과 갈대 속으로 여러해살이 풀로 갈대와 같이 수질정화 기능이 뛰어납니다. 갈대와는 달리 키는 2m 정도이고 자주색 꽃을 피웁니다. 모래가 많은 작은 하천가에서 잘 자라 하천 상류에서 주로 볼 수 있는데, 하천의 물 위로 뿌리 줄기가 뻗어나가 하천 수면 위로 식물 줄기가 있다면 갈대가 아니고 달뿌리 풀인데, 이들이 벼과의 삼형제입니다. 흔히들 우리는 억새를 두고 바람에 날리는 갈대와 혼돈하고 했습니다. 이 점이 들꽃들은 종의 번식을 위하여 꽃을 거쳐 열매를 익히고 씨앗을 퍼뜨리는 시기입니다. 소곤소곤 들꽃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